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천사들이 떠나 하늘로 올라가니 목자가 서로 말하되 이제 베들레헴으로 가서 주께서 우리에게 알리신 바 이 이루어진 일을 보자 하고. 20절입니다. 목자들은 자기에게 이르던 바와 같이 듣고 본 그 모든 것으로 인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찬송하며 돌아가니라. 아멘. 옆에 있는 분하고 인사할까요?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예, 메리 크리스마스. 예. 오늘은 좀 억울하거나 슬픈 일이 있어도 이렇게 얼굴에 미소를 짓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렇게 입술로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그런 입술의 고백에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기쁨과 은혜를 주시기를 소원합니다. 예배자의 마음. 우리 헬리 전사님이 맨 마지막에 설교에 이 매스란 말이, 크리스마스의 매스란 말이 미사 예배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함께 나눌 말씀도 제목도 바로 Heart of Worship, 예배자의 마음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사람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하나님이신데 예수님은 자기가 태어날 유대 땅 베들레헴을 택하셨고요. 그것도 한 무명인의 집을 택하셨습니다. 그리고 아기를 낳아서 놓을 때가 마땅치 않으셨는지 양이나 또 소나 또 염소가 밥을 먹는 구유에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누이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자기 아들을 누추하고 이 초라한 곳에 누이셨다는 이 사실을 여러분 어떻게 마음에 받아들이십니까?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셨기에 하나님의 사랑을 배반하고 외면해 버리고 마치 바닥에 버려진 쓰레기처럼 죄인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셨기에 그렇게 해서라도 이 세상에 태어나게 하지 않으면 안 되겠다고 하나님께서 생각하셨을까요? 오늘 본문에 보니까 천사들은 예수님의 탄생에 대해서 누가복음 2장 10절 말씀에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쁜 소식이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태어나셨을 때에, 그때에 정말로 모든 사람이 천사의 말처럼 기뻐하고 찬양하고 영광을 돌렸을까요?
아닙니다. 전혀 아닙니다. 모든 사람, 전혀 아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태어나셨을 때에 가장 기뻐했던 사람은 누구입니까? 저 북쪽 변방 나사렛에서 이 베들레헴까지 온, 어떻게 보면 시골뜨기였던 마리아와 요셉이었습니다. 그런가 하면 예수님을 찾아온 사람은 또 천사가 전해준 그 소식을 듣고 아기 예수께 찾아온 목동들이었습니다. 누가복음 2장 25절로 35절에 보면 메시아를 만날 때까지 내가 죽지 않을 것이다, 그런 성령의 지시함을 들었던 바로 노인 시므온이 예수님을 기뻐했던 사람입니다. 그런가 하면 누가복음 2장 36절로 38절에 보면 결혼한 지 7년 만에 남편이 죽고 84살까지 혼자 살았던 여인, 그리고 온전히 성전에서 주야로 기도하고 금식하였던 여인 안나라는 여인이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했던, 축복했던 사람입니다. 바로 이런 사람들이 예수님이 탄생했을 때에 그때에 아기 예수께 찾아와서 기뻐하고 찬양하고 경배했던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구약의 선지자 이사야 선지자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에, 메시아가 오셨을 때에 그 그리스도께서 찾고자 하는 사람들, 만나시기를 원하는 사람이 있었다라고 예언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어떤 사람입니까? 누가복음 4장 18절 19절 말씀에 보면 이사야 선지자의 예언을 그대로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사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는 자유를, 눈먼 자에게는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게, 눌린 자를 자유케 하고 주의 은혜를 전파하게 하려 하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정말 만나기를 원하셨던 자들이 누구입니까? 가난한 자, 그렇죠? 포로된 자, 그리고 눈먼 자요, 억눌린 자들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께 묻습니다. 여러분 가난한 자입니까? 여러분 포로된 자입니까? 억눌린 자입니까? 하나님만을 기뻐하며 그분만을 예배한다는 것은 세상적인 것으로 내 안에 가득 채워진 상태에서는 하나님을 예배할 수 없습니다. 불가능합니다. 오늘 시간에 예배자의 마음에 대해서 세 가지만 살펴보려고 합니다. 예배자의 마음이란 어떤 것일까요? 첫 번째, 예배자의 마음은 그 마음에 쌓여있는 것들, 세상적인 것들을 비우는 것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지금까지 내가 누려왔던 것들, 지금까지 내가 소유해왔던 것들, 그런 것들을 비워낼 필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야 구유에 누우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야 그분이 예수님께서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구원자, 그 사실을 깨닫고 그분 앞에서 감격하고 찬양하고 예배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마음을 비워낼 필요가 있습니다. 두 번째 예배자의 마음은 어떤 것입니까? 예배자의 마음은 예수님이 찾아가고 만났던 사람들을 이제는 내가 찾아가고 내가 만나는 것입니다. 거기에 예배자의 마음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누구를 찾아가셨습니까? 가난한 자를 찾아가셨습니다. 홀로 된 사람들을 찾아가셨습니다. 예수님은 병든 자들을 찾아가셨습니다. 아무도 눈길 주지 않았던 이방 사람들, 그들의 마을과 그들을 찾아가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죽은 자를 찾아가셨습니다. 인생의 그늘진 곳에서 여전히 기뻐할 수 없고, 나는 기뻐하지만 여전히 행복하지 않고 눈물을 흘리며 밤을 지새우는 사람들, 기쁜 소식을 듣지 못한 사람들, 그 사람들이 예수님이 만나기를 원하셨던 그 사람들, 그들이 우리에게 남겨주신 숙제입니다. 그들에게 찾아가서 good news, 이 기쁜 소식을 전해야 할 책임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음을 믿으시면 아멘 하십시오. 이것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남겨주신 숙제입니다. 주님이 재림하시기 전까지 이 땅에 있는 모든 지상의 교회들이 감당해야 할 지상의 과제, 예수님 남기신 지상명령이라고 해서 우리가 이것을 Great Commission이라고 합니다. 그들을 찾아가서 복음을 전하는 마음, 그것이 바로 두 번째 예배자의 마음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예배자의 마음은 내가 처해 있는 조건이나 상황이나 이런 환경을 다 초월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할 수 있는 마음, 그것이 바로 예배자의 마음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 보니까 목자가 등장하는데 이 목자들이 아기 예수를 찾아왔는데 그 장소는 누추한 구유입니다. 근데 여러분, 구유라는 그 누추함이나 구유가 가가 풍기는 그러한 초라함이나 보잘것없음, 또 주목받지 못한다는 그 모든 사실들이 이 목자들이 예수님께 찾아와서 기뻐하고 찬양하고 예배하는 것 막지 못했습니다. 그렇다면 예배라는 것은 내가 지금 처해 있는 조건이나 상황이나 주변에 있는 상황들, 또 세상에 있는 상황들, 아니면 내가 누추하고 보잘것없는 예배의 장소나 자리에 있다는 것, 이런 모든 환경들이 예배를 드리는데 따라서 막지도 말아야 되고 그 환경에 따라서 예배가 달라지지 말아야 합니다. 여러분, 정말로 그렇습니까?
여러분 지금 어떤 상황에 있습니까? 어떤 조건에 있든지, 어떤 형편에 있든지, 억울한 일을 당하든지, 슬픈 일에 있든지, 병들어 있는 상황에 있든지, 여러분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그렇다고 한다면 여러분들은 예배자의 마음을 갖고 있는 사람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이 Heart of Worship인데, 이 말씀의 제목은 사실은 원래 매트 레드맨의 노래에서 따온 제목입니다. 예배 마치면 헌금 시간에 우리 전도사님의 딸 리디아가 헌금송을 합니다. 그 노래의 제목이 The Heart of Worship입니다. 영국의 중요한 위대한 정말 하나님을 열심히 섬기는 찬양 사역자 레드맨이 작곡하고 작사하고 또 부른 그런 노래입니다. 이 찬양의 가사에 담겨 있는 예배자의 마음이 저에게는 은혜가 되어서 오늘 말씀의 제목으로 삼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 이 매트 레드맨이라는 사람의 예배자의 마음에 대해서 잠깐 소개하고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영국에 가면 런던에 아주 유명한 스테디움이 있습니다. 그 스테디움이 웸블리 스테디움입니다. 사진에 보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첫 번째 흑백 사진인데요. 정말 오래된 흑백 사진인데 1928년도에 여기에서 국제 박람회도 있었고요. 1948년도 런던 올림픽이 있었던 웸블리 스테디움입니다. 이 스테디움이 2007년도에 리모델링해서 새롭게 건축되었습니다. 두 번째 사진입니다. 지금은 9만 명이 들어갈 수 있는 큰 경기장입니다. 근데 이 웸블리 경기장에 또 다른 하나의 그냥 축구 경기장만이 아니라 별명이 하나 있는데 바로 대중문화의 성지라는 별명이 있습니다. 전 세계에서 아주 내노라고 하는 유명한 가수, 여러분 뭐 퀸이라는 그룹 알지 아십니까? 마이클 잭슨 이 웸블리에서 세 번이나 공연을 했습니다. 가장 최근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BTS 여기서 공연했습니다. 웸블리 경기장입니다. 근데 이 웸블리 스테디움에서 리모델링 되기 전에 1997년도에 Champion of the Worship이라고 하는 공연 찬양 예배 집회가 열렸습니다. 그 97년도에 Champion of Worship을 리드한 찬양 사역자가 바로 매트 레드맨입니다. 97년 당시에 장장 모인 사람들이 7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아니 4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거기에 모였습니다. 옛날 경기장이기 때문에 4만 명이 모였다고 하면 이 경기장이 아주 가득 찬 것입니다.
1997년 당시에 Champion of the Worship의 그러한 장면이 동영상으로 있습니다. 전체는 보여드릴 수 없고 한 30초만 보여드리겠습니다. 한번 틀어주시겠어요? 예. 예. 그 당시의 동영상입니다. 1997.
Leave my pride by the side and I'll become in my soul, and I'll become even, even more undignified than this. And all the people sing, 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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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a, hey, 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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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a, hey, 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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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a, hey, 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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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a.
예, 됐습니다. 예. 유튜브에 가시면 다 찾아볼 수 있습니다. <laughs> Champion of the Worship 하면 몇 해의 그런 집회 모습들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이 집회가 아니라 이 집회가 토요일 날 저녁에 이 집회가 있었습니다. 그때 제가 말씀드리기로는 공연이 마친 다음 날 주일날 이야기입니다. 레드맨과 같이 공연했던 찬양팀 15명이 예배를 드리고는 이 런던에서 한 40분 가 있는 작은 도시 왓포드라고 하는 시티에서 거기 있는 작은 쇼핑센터를 찾아갔습니다. 그 쇼핑센터를 찾아간 이유는 그 쇼핑센터 안에서 찬양하고 길거리에서 전도하고 길거리에서 예배하기 위해서 그 쇼핑센터를 찾아간 것입니다. 물건은 사러 온 사람들 중에 몇몇은 발걸음을 멈추고는 그 찬양 집회, 노방 예배를 참석하며 찬양을 몇 곡 따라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냥 어떡하죠? 지나갑니다. 이 찬양 집회, 이 길거리 예배가 시간이 흐르면서 보는 사람도 점점 점점 줄어들어서 단지 몇몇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이 길거리 찬양과 예배의 시간이 막바지에 이르렀습니다. 그때 매트 레드맨의 친구인 마이크 밀라비치라는 사람이 자기의 친구인 인도자 레드맨을 이렇게 쳐다봤습니다. 이렇게 쳐다보니까 얼굴에서 그냥 땀이 비오듯 떨어지고 있는 겁니다. 그 장면을 보고 친구 밀라비치가 깨달았습니다. 그가 하나님 앞에 선 예배자라는 책의 서문에 그때의 장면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난 갑자기 그날 전날 웸블리 주 경기장에 4만 명이 넘는 사람들 앞에서 예배를 인도했을 만큼이나 그때와 똑같이 쇼핑센터에서 15명과 함께 아무도 주목하지 않는 장소에서 예배를 드릴 때도 똑같은 에너지, 똑같은 헌신과 노력과 기쁨과 영광을 드리고 있음을 깨달았다. 자기 친구 레드맨이 그렇게 4만 명 앞에서 예배를 드리는 모습, 찬양하는 모습하고 아무도 주목하지 않는 두세 명밖에 없는 그 자리에서 찬양하고 예배하는 모습이 똑같았다라는 것입니다. 쇼핑센터. 레드맨은 그에게 있어서 예배란, 그는 이렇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예배란 사람들의 마음을 끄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을 끄는 것이다. 믿습니까? 네. 쇼핑센터 아무도 주목하지 않는 장소입니다. 비가 오듯 땀을 흘리며 예배를 드린 그 사람들, 그의 예배를 받으신 분은 오직 한 분이었습니다. 그렇죠. 예배를 받는 분은 오직 한 분, 바로 여호와 하나님, 하나님 한 분이었습니다. 레드맨과 거기 있는 그 일행들은 사람들 앞에 공연하는 것이 아니라 단 한 분의 관중, 바로 하나님을 세워두고 하나님 앞에서 모든 것을 쏟아내면서 찬양하고 예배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크리스마스 성탄절은 예배를 받으신 하나님이 이 땅에 사람의 몸으로 오신 날입니다. 예배자의 마음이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저에게는 한 가지 이제 소원이 있습니다. 예. 앞으로 언제가 될지는 모르지만 예수님이 점점 점점 가까이 오실 때, 우리는 그때를 말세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재림의 때가 가까이 와서 그때가 되면 이 미국 땅에서도 신앙을 지키기 어려운 그런 시대가 오게 될 것입니다. 성경이 그렇게 예언하고 있고 마태복음 24장이나 요한계시록에 그런 예언의 말씀들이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까? 주님이 오실 때가 되면 교회가 사라지고 교인들의 숫자가 줄고 믿기가 더 어려운 시대가 옵니다. 그때에 우리 믿음의 후손들이 교인의 수가 100명이 되든 50명이 되든 10명이 되든 상관하지 않고 레드맨처럼 4만 명 앞에서도 예배를 드렸던 그 열정과 그 헌신의 마음이 두세 명이 모여서 예배를 드릴 때도 변함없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그런 예배자의 마음이 우리 후손들에게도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여러분들도 오늘 예배자 마음 어떤 조건, 어떤 상황, 어떤 어려움 가운데서도 예배자의 마음을 잃지 않고 하나님만을 높여드리고 예수님 앞에 예배할 수 있는 거룩한 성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을 지켜주신 하나님, 예배자의 마음을 잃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만을 찬양하고 하나님만을 높여드리며 하나님만을 예배할 수 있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때로는 어려운 일도 있고 슬픈 일도 있고 억울한 일도 있으며 때로는 병에 걸리기도 하고 몸을 움직이기도 없는 그러한 때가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그렇다 할지라도 하나님이여, 내 자리에서 내 삶의 정황 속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하나님께만 영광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